자, 오 학년 일 학기 사회 수업 시작할게요. 오늘은 교과서 칠십 쪽에서 칠십이 쪽 우리나라 산업발달의 모습인데요. 과거와 오늘날 우리나라의 산업발달 모습을 이, 이 내용이 이제 육 학년 때도 나오는데, 어, 육 학년 때는 좀 더 깊이 있게 나오고 오 학년 과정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짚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산업이 발달했는데요. 지연이는 우리나라 산업 발달의 변화 모습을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나라 공업지역을 조사해 봤어요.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우리나라 공업지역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자, 이 지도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우리나라는 수도권과 남동쪽 해안가에 공업이 많이 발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지역들에서 공업이 발달을 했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우리나라의 산업구조는 시대에 따라서 큰 변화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산업을 분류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가장 전통적인 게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으로 구분하는 겁니다. 자, 일 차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 농업이나 어업과 같이 이렇게 농림, 수산업, 축산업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요. 이런 일 차 산업은 천구백육십 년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가 큰 폭으로 감소하여 오늘날에는 전체 산업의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자, 이제 이 차 산업은 우리가 흔하게 산업하면 생각나는 것들이에요. 공장, 그러니까 제조업입니다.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산업을 이 차 산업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의 이 차 산업은 고작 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꾸준히 상승한 뒤 완만한 수평을 그리면서 오늘날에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 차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서비스업입니다. 이제 서비스업이라고는 하지만 뭐 판매업이라든지 또 유통업, 뭐 물건을 이렇게 옮겨주는 배달 같은 거죠. 그런 유통업과 같은 것을 포함한 삼 차 산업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십삼 퍼센트 정도였지만 꾸준히 큰 폭으로 상승해서 오늘날에는 무려 서비스업 종사자가 전체 고용구조에서 팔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차 산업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산업구조가 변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과거에는 제품을 생산하거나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쉽게 얻을 수 있고 뭐 농사를 짓기 유리하고 물고기를 잡기 유리한 이런 원료 산지에서 산업이 발달을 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들게 되면서 수출과 수입이 유리한 항구를 중심으로 중화학 공업단지가 형성이 되었고 점차 산업의 종류도 다양해지게 되었습니다. 자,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의 차이에 따라서 지역별로 각기 다른 산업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먼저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을 범위로 하는 수도권 공업지역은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모여 있어 풍부한 노동력과 넓은 소비시장을 기반으로 발달한 우리나라 최대의 공업지역으로 발달을 하게 되고요. 강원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하는 태백산 공업지역은 풍부한 석회석 자원이나 철광석, 석탄 등의 자원을 바탕으로 삼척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시멘트 공업이 발달을 하였습니다. 수도권에 인접해 있으면서 남한 지역의 중심부에 해당하는 충청 공업지역은 교통이 편리하고 공업지역으로 어, 천안을 중심으로 가공업, 식품 가공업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영남 내, 내륙공업지역은 일찍부터 산업단지로 조성을 하여 노동력이 풍부하고 섬유, 전자공업 등이 발달을 하게 되고요. 어, 전라도 호남공업지역은 이제 중국과 인접한 서해안이다 보니까 자동차 공업이나 수출입을 주로 하는 공업지역으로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 제일 항구인 부산항을 중심으로 일찍부터 수출과 수입에 유리해서 조선업, 제철업, 자동차, 석유화학 등 중화학 공업단지를 형성한 남동 임해 공업지역은 우리나라 최대의 중화학 공업지역으로서 발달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도권과 충청 내륙권 그리고 어, 남동 해안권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 산업이 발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산업의 발달은 지역의 모습도 변하게 만드는데요. 수산업과 서해안의 낮은 바다를 이용해서 염전을 조성해 소금을 얻던 인천은 염전을 메워 남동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게 되면서 대규모의 산업도시로 변화하게 되, 되었고요. 또 작은 어촌에 불과했던 포항은 대규모 제철 산업단지, 그러니까 철을 만드는 산업단지를 조성하게 되면서 오늘날과 같은 거대한 산업도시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역의 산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주변의 자연환경이 변하기도 하고요. 일자리가 늘어나게 되면서 인구도 점점 증가하게 되고 도시가 그에 따라서 성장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과거에는 재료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산업이 발달하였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천구백오십 년대 일 차 산업 중심에서 육십 년대 이후 산업이 발달하게 되고 삼 차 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오늘날의 산업구조로 변하게 되었고요. 산업의 발달과 더불어 수출입에 유리한 남동쪽 해안가를 중심으로 대규모 중화학 공업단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역의 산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주변 자연환경이 변하기도 하고 인구가 늘어나면서 도시가 성장하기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나라 산업 발달의 모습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 교통 발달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